조철레타 뜨는 원리로 넘어갈까요? 기린 사냥만 하고 있어서 본캐야지 공명셋을 입을 레벨이 안 되는데 태왕셋 입고 있어서 그런가? 신고를 상당히 하나봐요. 왜 이렇게 많이 뜨나요? 조철레타는 남이 신고한다고 해서 뜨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남이 신고를 해도 뜨는데 이제 기본적으로 내가 이 몬스터한테 몇 번 클릭했느냐에 따라서 떠요. 한마디로 내가 막 사냥할 때 그 몬스터랑 전투를 했, 하든 안 하든 이지랄 하면은 많이 뜨는 거예요. 이렇게 일 회가 아니라 내가 뭐 얘를 세 번 클릭했어. 그럼 전투 안 했잖아. 그래도 이거 세 번으로 카운팅 돼요. 한마디로 내가 저 한 번 전투할 때마다 우 이러잖아요? 그러면 남들보다 훨씬 뜨는 거예요. 내가 우클릭으로 전투를 성공했건 실패했건 클릭을 뺏겼건 상관없습니다. 그냥 싹 다 그 조철레타 스택이에요. 이 도시 서버 사람들이 그래서 불리해요. 클릭 전쟁이 있잖아요. 근데 이제 클릭 전쟁을 하려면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클릭을 여러 번 해야 되잖아. 그래서 더 많이 뜨는 거예요. 그리고 신고 당했다고 좀 이제 막 피해망상 <laughs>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신고는 쿨타임이 있어요. 내가 하루에 받을 수 있는 신고 횟수 제한도 있고 그 한 번 당했을 때 두 번째 신고 당하는 쿨타임이 삼십 분이에요. 약한 몹을 잡으면 많이 뜹니다. 왜냐? 전투 시간이 빠르잖아요. 어, 칠 초 컷하고 나와서 클릭하고 칠 초 컷하고 나와서 클릭하고 이러면 당연히 한 시간에 두 번 뜨고 네 번까지도 뜨겠죠. 거상 키자마자 들어간 첫 전투에서 걸리는 거? 그것도 신고 아니에요. 제가 테스트 해봤어요. <laughs> 제가 저번에 저도 피해망상 걸려가지고 접속하자마자 걸렸어요. 근데 아니 어제 내가 접속을 안 했어. 휴방이었어. 근데 휴방 다음날 거상에서 사냥을 안 했음에도 조철에다 걸린 거야. 그래서 어떤 새끼냐 하고 나와라. 그래서 이제 어 그러면 누구가 신고했는지 한번 밝혀보자 해가지고 부클라 소환해서 부클라가 날 신고했거든? 근데 신고가 들어간 거야. 한마디로 아무도 날 신고 안 했어. <laughs> 그래서 이제 접속하자마자 그러는 것도 전날 스택이 이어지는 것도 있는데 내가 그 전날, 전전날 사냥을 안 했어도 한 번에 뜰 수 있습니다. 자, 다음 팁은 같은 전투력인 몬스터는 같은 몬스터입니다. 이게 사람들이 뭐 검창병이나 건달바나 어, 람써님 검병 참병 중에 뭐 잡아요 이러는데요. 그 걔네들 다 똑같아요. 생긴 것만 다르고. 자, 건달바의 혼 육일오구 뭐시기 뭐시기죠? 육일공오구 건달바의 혼 육일공오구구이공공공. 아이씨, 왜 이렇게 전투력이 높냐? 얘도 육일공오구구이공공공 똑같은 몬스터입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마리인가? 아이씨. 아유, 노안이 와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얘도 똑같죠?
저기 거목 하나 있고 마오라가 있고 빙조 있고 건달바 여섯 마리 있고. 여기서 또 이런 거 있잖아요. 지금 여기가 월천기문 이 층이거든요. 여기 나가가 일 층에도 있잖아. 그거는 달라요. 외형이 똑같다고 또 같은 몬스터는 아니야. 같은 전투력은 같은 몬스터가 맞는데 같은 외형이라고 같은 몬스터는 아니에요. 자, 여기가 딱 나가만 나와서 이구오일로 시작하거든요. 그러니까 걔는 이구오일로 시작했는데 여기 있는 애는 이칠팔육이야. 어, 힘들게 이, 어, 쬐끄만 일 대일 대화창 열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에프 구예요, 에프 구. 이렇게 에프 구로 껐다 켰다 할 수 있습니다. 힘들게 이거 클릭하지 마시고요. 이 위쪽에 있는 반복 말하기 때문에 렉 걸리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컨트롤 Z를 누르면 다 사라집니다. 또 이제 뭐 약간 꼴보기 싫은 반복 말하기 하는 사람들 있잖아. 그런 사람들 거 그 굳이 보지 말고 그냥 컨트롤 Z로 예, 그냥 다 꺼버리세요. 그리고 보기 싫은 사통팔달도 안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버튼 눌러서 차단 목록에서 이제 차단 등록하시면은 그 사통팔달 안 보입니다. 다음 팁, B 버튼. 거상에서 제일 중요한 게 B 버튼인데 여기가 계속 업데이트가 되고 있어요. 지금 용병부터 시작해서 몬스터 아이템 해가지고 뭐 제작 방법, 어디서 하는지 판매하는지 다 나와 있는데 사람들이 B 버튼을 모르더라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인도 뭐 용병을 만들 거야. 근데 어, 얘 대체 어디서 만들어요? 이러시잖아요. 그러면은 B 버튼 눌러서 용병, 인도 한 다음에 마술사 눌러서 고용정보 해가지고 캘커타 용병 길드에서 백 레벨 이상의 의술사, 음양사, 도술사, 염력사를 훈련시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는 국적 상관없어요. 내가 인도 사람 아니어도 되고 뭐 대만 이런 거 상관없이 아무거나 데려와가지고 그냥 전직을 시키면 됩니다. 그리고 이것도 뭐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인도 용병은 장수가 아니에요. 인도 용병은 그냥 용병이야. 그래서 얘는 백종을 못 먹어요. 어떤 분들 얘네 백종 먹을 수 있는 줄 알고 백종작을 이상하게 하시는데 <laughs> 얘네들은 용병이라서 백의종군 도핑이 안 됩니다. 내가 돈이 조금 필요해. 근데 만 원이라서 아무도 안 사. 그럴 때는 뭘 파면 좋으냐? 잠깐, 식량이 있어요. 식량 이천오백 원에 오십 개 묶음이거든요. 이것도 멍청하게 이거 백 원짜리 사면은 <laughs> 안 됩니다. 오십 퍼센트입니다. 패키지가. 이걸 육 일 전에 올리면은 식량 백호 서버로 봅시다. 지금 한 백, 백십이라고 볼게요. 일 원이니까 백십만 원이야.
자, 지금 백호 캐시 비율 이 점 일 정도 하네요. 어, 이게 캐시 비율이 이 점 일이라 오십 원에 백오만 원이 맞는데 구만 원이었죠. 조금 더 이득입니다. 아니, 근데 당연히 수수료 때문에 엄청 이득은 아니야. 아주 약간 이득이, 약간. 만약에 아, 람써님 식량 이거 언제 다 팔아요 하시면은 주막 이용권 삼십 일 천오백 원짜리 있는데 이것도 한번 유기장 가격 봅시다. 아니, 이거는 개이득이네요. 어허, 이렇게 조금 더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뭐 백 개 사가지고 올리고 이러시면 안 돼요. 왜냐면은 이거는 그 삼십 일이라 수요가 그렇게 많지 않아. 그래서 내가 만 원 이렇게 뭐 이만 원 했을 때 안 사잖아, 사람들이. 너무 소량 캐시라서. 그럴 때만 한두 개 정도 사서 하라는 얘기입니다. 진짜 마지막 최후의 보루. 이거는 유기전에 올릴 필요도 없어요. 이거 그냥 자판 켜놓고 자면은 다 사가요. 작업의 달인. 이거 생시 장량 빼주는 거거든요. 작업의 달인 이천이백사십만 원이네요. 이거 잘 팔려요. 잘 팔리고 천 원 단위라 깔끔하고, 아이피 차단 먹었을 때 행동 요령. 이제 아이피 차단이 뭐 님 계정이 정지 당한 거 아니고 에이케이가 님 미워서 정지한 것도 아니에요. 그냥 뭐 오토를 돌리거나 핵을 쓰거나 그런 계정을 막으려고 아이피 차단을 걸었는데 재수없게 님 아이피랑 똑같은 거거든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제 에이케이한테 풀어달라고 하면 풀어주긴 하는데 또 오래 걸리잖아요. 음, 여기 구글에다가 아이피 변경하는 법이라고 여러 가지 막 블로그 샤샤샤샥 나와요. 그거 보시고 따라 하시면 됩니다. 이건 제 아이피를 변경할 수는 없기 때문에 <laughs> 뭐 보여드리지는 못하는데, 만약에 아이피 차단 먹었으면 당황하지 마시고 구글링이나 뭐 유튜브 참고하셔서 아이피 변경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걸 해도 안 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럴 땐 공유기도 껐다 키세요. 공유기 아예 선 다 뽑고 그냥 번호도 다 껐다 키면은 될 수도 있습니다. 안 되면은 문의하시고요. 근데 저 이거 알려드리고 안 된다고 하신 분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주막 임무 수행으로 도핑 챙기기. 거상 마을에서 주막 들어오면은 용병 임무 수행이라는 게 있는데요. 뭐 물품 운송 임무, 산적 소탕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일반 수행 상자를 줘요. 유물 조각이랑 경험치책 뭐 이건 좀 필요 없고요.
그럼 이거 어떻게 맞추느냐? 이게 되게 뭐 아리송하잖아요. 대체 이게 무슨 뜻이지? 어, 의로, 의로운 분이 이거를 싹 다 정리를 해놨어요. 한 번만 보면은 다 이해가 돼요. 자, 별 땡땡땡 해가지고 백이십이면은 이건 평균 레벨 백이십이란 뜻이에요. 한마디로 별이 레벨이란 뜻이고, 그리고 뒤에 있는 동전은 신용등급이란 뜻이에요. 한마디로 동전에 칠십 이렇게 적혀있으면 신등 칠십 이상이어야 한다. 그리고 이거 칼 모양은 이제 전투력을 얘기하는 거고요. 그 다음 이렇게 뭔가 좀, 어, 깡통 같은 거 쓰고 있으면은 일 차 장수를 포함시켜라. 그리고 근육근육 하면은 힘 총합이 오천을 넘어야 한다. 어, 근데 이거 임무 조건이 다 정해져 있어가지고 사실 이거 보고 그냥 따라하면 되거든요. 한번 이거 뭐 하나 해볼까요? 소탕. 자, 평렙 백오십 하세요. 신등 구십 이상이셔야 합니다. 그리고 전투력, 어, 이거 삼만 넘어야 되고 이 차 장수겠죠? 이 마크는? 말탄 친구는? 산적소탕. 어, 이 차 장수 포함시켜야 되고, 그 다음에 샤샤샥 해서 민첩이 총합이 오천이 넘어야 된다. 그 다음에 이 활 모양은 활 쏘는 애가 있어야 되고, 자, 백오십에, 아, 이거 맞출 수 있으려나? 일단 화목란. 아, 뭐야, 화목란 활이잖아! 오! 잠깐만, 그냥 민첩. 얘 이제 평균 렙, 너, 너, 어, 됐다. 이게 백오십이 평균 렙이라서 증장이 저는 이백육십이라 얼추 맞춰줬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도핑 소소하게 챙기는 방법 중 또 한 가지가, 광주 마을 가시면은 여기 공성관리인 지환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그럼 테스트 마을 이, 삼이 있는데, 자, 공성 시작시간 열여섯 시고 종료시간이, 어, 열일곱 시고 공성 참가 신청 시간이 열네 시에서 뭐 열여섯 시 이런 식으로 적혀 있는데, 아까 참여 신청을 했는데 딴 거 하느라 못 갔거든요. 이거 참가를 해. 참가하기를 눌러. 그러면은 네, 두 시간 전부터 참가하기를 누를 수 있습니다. 뭐 이거는 열 시, 어, 밤 열 시에 시작하니까 한 뭐 여덟 시, 아홉 시쯤 와가지고 참가하기 누르면 되겠지? 그럼 뭐 사냥하다가 오십구 분쯤 와가지고, 야, 자, 이거 테스트 마을, 어, 테스트 마을로 가요. 그러면 테스트 마을 삼, 이, 일 있죠? 그러면 나는 테스트 마을 삼 번 오후 거 신청했으니까 여기 와가지고 전투 모드로 이 성을 때리면 돼요. 음, 성을 때리면은 내 캐릭터 위에 막 데미지 오로록 올라가거든요. 그러면은 정상적으로 때리고 있는 거고, 만약에 데미지가 안 올라가고 그러면은 님이 뭐 전투 모드가 아니거나 아니면은 뭐 좀 오류가 있는 겁니다. 내 캐릭터 머리 위에 전 데미지가 들어가는지 꼭 확인하시고, 그리고 이거 할 때 애들이 막 체력이 조금씩 달아요. 그래서 뭐 반계탕 드셔도 되는데 돈 아까우니까 잔치상 같은 거 좀 몇 개 무투장에서 주워서 챙겨 가시는 걸 추천합니다.